자, 안녕하세요. 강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마도사 밸런스에 대해 얘기했는데, 그럼 다른 직업은 왜 얘기 안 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와가지고, 그냥 제가 카이시넬에서 수호성으로 어비스 일 등을 찍고 느낀 직업별 밸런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저는 신카 캐릭으로 정말 이번 시즌 마도성을 방치하면서 모든 걸 어비스에 쏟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artisan과 모든 보스전에서 참여를 했고, 이제 랭커분들이랑 장교분들, 장군분들이랑 파티를 하면서 많은 조합이랑 싸워보고 많은 조합이랑 파티를 했어요. 거기서 느낀 정말 주관적인 생각을 한번 말해볼게요. 일단 살성 같은 경우는 저는 일단 좋다고 생각해요. 상향은 필요 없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파티인신 하나만으로도 어비스에서 저는 일 티어라고 이미 생각해요. 파티인신 하나만으로도. 그리고 변신이 없더라도 솔플로 점수를 잃지 않고 랭포 획득, 장군 유지가 가능한 유일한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뭐 변신 때만 와가지고 쓱싹 하는 게 아니라 변신이 없는 상태에서도 이십사 시간 어비스에서 살면서 내가 가고 싶을 때 가서 랭포를 플러스할 수 있는 유일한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떼쟁 때도 물론 이때는 좀 단점이 있죠. 하지만 이때도 외곽만 돌다가 보스 나오기 십에서 이십 초쯤 와서 이때 보스만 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다들 플레이를 하시는데, 살성은 상향까지는 필요, 필요가 없다고 봐요. 그렇다고 너프를 해서도 안 된다고 봐요. 지금이 적당한 것 같아요. 살성에게 영 점 일 초 컷이 난다, 살성 너프해야 되지 않냐 하는데, 살성의 특성상 영, 그렇게 암살을 하는 게 맞긴 해요. 근데 영 점 일 초는 솔직히 심해가지고, 근데 이건 살성을 너프하는 게 아니라 다른 직업의 생존을 조금 더 올려서 서로 약간 가위가위보 싸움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게 맞지, 살성 자체를 너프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수호성, 이거는 제가 수호를 플레이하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너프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생존력이 진짜 말도 안 돼요. 자체 생존력도 좋은데 팀원들의 생존력까지 말도 안 되게 좋아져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진짜. 팀원들을 전투, 전투 때마다 피해내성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추가로 올려버리고 거의 일만 오천에 해당되는 일에서 이만 사이에 보호막도 주고 전후보호라는 개사기 스킬이 존재해요. 근데 중요한 건 본인의 딜까지 강해요. 그러니까 장군, 장교급 직업들이 길 가던 이 급 수호병 보고 푹 하고 쳤다가 끌려가서 육 초 스턴 맞고 심판에 역관광당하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지나가던 살성이, 장교 살성이나 장군 살성이 한 삼 급을 봤어요. 일 급에서 한 오 급 사이를 봤어. 근데 직업이 수호성이야. 얘가 방패를 들고 있어. 그러면은 한 대 치려다가 아 잠깐만, 아 오케이 넌 지나가 이러고 그냥 지나갈 정도거든요. 스펙이 본인이 이기는데도. 그래서 얘는 그래도 수호가 탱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완전 너프까지는 아니고 딜적으로 소폭 너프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수호가 세팅이 정말 잘 되면 딜러만큼도, 딜러의 한 팔, 구십 퍼센트의 딜은 나온다 생각하거든요. 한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호는 딜적으로 소폭의 너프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저는 버퍼는 딜러만큼의 딜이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알피지라는, 모모 알피지라는 게임에서 게임의 역할이 나눠져 있는데 위에 조건이 달성된다? 그건 알피지가 아니에요.
하지만 아이온투의 특성상 솔플 컨텐츠가 꽤 있기 때문에 저는 치유 힐러 버퍼, 아 치유 힐러 버퍼래. 탱커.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딜러의 한 팔십 퍼센트? 이게 가장 밸런스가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수호가 이 딜러의 팔십 퍼센트를 지금 넘고 있어요, 살짝. 그래가지고 딜적으로는 소폭 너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치유는 좋아요. 얘도 건들 건 없다 생각하는데 힐량이 소폭 너프가 필요하다고 느껴요. 이게 약간 수호성 느낌인데 세팅을 치적, 치적으로 잘 해놨으면은 수호급으로도 잘 버텨요. 특히 날개 공중에서는 정말 잘 버티죠. 무빙으로 끊임없이 살아가면서 무적과 힐로 팀원을 계속 살려줘요. 정말 잘하는 치유 같은 경우는 본인이 물리기 전에 그냥 본인한테 무적 써두고, 무적을 써드리고 그 무적을 이용해서 오 초간 팀원을 힐로 살려버려요. 그러면서 씨씨기도 잘 걸죠. 근데 또 딜이 아예 약한 건 아니에요. 치유 세팅의 장군들 보면 혼자서 딜러들 때려잡고 다니죠. 저 같은 경우도 치유 장군이랑 일 대일 떴다가 수호로 진 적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아이온투의 특성상 힐러와 탱커, 버퍼라도 어느 정도 딜이 나와야 할 수밖에 없는 구조. 이거는 제가 아까 위에서 말했죠. 그래서 힐, 치유도 딜을 너프하면 안 되고 힐량 자체만 소폭 너프는 필요하다고 봐요. 이게 많은 분들이 느끼, 느끼셨을 거예요. 대장군, 장군들이 치유 세 명 데리고 네 명이서 한 파티로 돌아다니는 기하학적 구조. 이제 이게 조금 잘못됐다고 보거든요. 물론 치유 세 명의 무적 효과랑 순간적인 뭐 구원 이런 힐량 때문에 데리고 다니는 건 맞긴 한데, 현재 받는 치유량 증가라는 옵션까지 나온 상태에서 힐량 자체는 지금 소폭 너프는 조금 필요하다고 느껴요. 자, 그 다음에 검성. 얘는 좋아요, 그냥. 솔직히 얘도 살짝 오버밸런스가 느껴지긴 하는데 이 정도까지는 납득이 가능해요. 왜? 무적을 지우는 스킬들이 몇 개 생겼다. 이제 무지성으로 돌격해서 오 초 썰고 튀는 게 불가능해짐. 그래서 이제 검성 같은 경우도 상대의 씨씨기가 빠진 걸 보고 본인의 충의 쿨, 그 다음에 상대가 이제 무적 지우는 스킬, 뭐 정령이나 뭐 살성이 그걸 찍었는지 이런 걸 체크하는 약간의 컨트롤 요소가 이제 필요해졌기 때문에 검성은 그냥 정말 좋은 캐릭터고 현상 유지가 맞다고 봐요. 얘를 살짝 너프 시켜달라는 의견이 정말 많은데 그렇게 되면 또 밸런스가 이상해져서 지금이 적당하다고 봅니다. 궁성. 얘가 진짜 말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제 주관적 생각이니까 주관적 생각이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궁성을 너프해야 된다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실제로 어비스만 보더라도 궁성이 항상 최상위권에 있어요. 근데 저는 건들 거 없다고 봐요. 얘는 너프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궁성의 밸런스가 좋아서 지금 어비스에서 최상위권인 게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궁성 자체의 성능은 너프하면 안 되고 최소 현상 유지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궁성은 왜 상위권이냐고 하시면은 문제는 지금 아이온의 회피 옵션이 문제인 거지 궁성의 성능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만약 궁성 너프를 하더라도 딜적으로 너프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현상 유지하는 게 맞다고 봐요.
피브이피나 피브이에서 실제로 미터기를 키워보면 피브이피나 피브이에서 궁성의 딜 내역은, 내역은 최상위권이 아니에요. 궁성은 최상위권이 아니에요. 검성, 살성, 마도에게 밀려요. 동급 손가락이 동급, 동급 스펙이면. 단지 아까 말한 것처럼 아이온의 회피 옵션이 문제인 거지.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온의 이제 회피 옵션을 손봐야 되지 궁성을 너프하면 안 돼요. 궁성 너프하면은 얘는 진짜 힘들어져요. 자, 그 다음에 호법. 얘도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제가 게임 사면은 제가 게임 사라면 얘 때문에 진짜 골머리 앓을 것 같아요. 개인 성능만 보면은 버프를 해줘야 하는 게 맞거든요, 호법이. 근데 문제는 파티 플레이, 어비스에서 불패와 풍 들고 뒤에 서서 살아있기만 해도 사 인파에서 일 인분 이상을 해버려요. 그냥 본인이 어그로 끌렸어. 싸우는 게 아니라 돌진기로 주인목 때리면서 그냥 빙빙 돌면서 불패랑 풍, 버프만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이것만으로 일 인분 이상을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계속 게임사에서 매번 고민할 것 같아요. 버프를 버프해줘도 문제고 개인의 성능을 버프해줘도 문제라서 이건 제가 개인 개발사 입장이라도 어, 아픈 손가락일 것 같아요. 그래도 제 생각을 조심스럽게 말해보자면 버프류 스킬의 성능을 더 상향시키면 안 돼요. 버프류 스킬은 지금이 적당해요. 여기서 더 상향시키면 진짜 overbalance 돼요. 제 생각에 호법을 만진, 만진다면은 딜적으로 소폭 상향을 해주되 딜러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을 내는 정도면 납득이 가능하다고 봐요. 버프류는 진짜 더 이상 버프시키면 안 돼요. 지금 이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풍이랑 불패를 받았을 때 사 대 사 꽝 붙었을 때 웬만하면 호법이 있는 쪽이 이깁니다. 동급 스펙이라고 치면은. 참 얘는 참 애매하죠. 실제로 모든 알피지 게임 개발사나 개발 쪽에서 일하는 친구한테 물어봐도 버프류, 그러니까 치유랑 힐, 치유랑 탱커보다도 버퍼 캐릭의 밸런스를 맞추기가 정말 힘들다라는 공통적인 의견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는 진짜 좀 힘들 것 같아요. 정령, 얘는 소폭이 아니라 상향이 필요해요. 이거 반박하시는 분은 진짜 못된 거예요. 이거 설명이 필요 없어요. 얘는 버프 해줘야 돼요. 정령이, 그러니까 이게 좀 쪽팔린 얘기인데 아툴 육에서 칠만으로 칠만 궁성, 검성, 뭐 수호, 마도 등등 주위 지인들이 악몽 카이신을 못 깬다고 깨달라 해서 깨줘, 깨줬는데 정령 제가 육 점 오만짜리를 해봤는데 쪽팔리지만 악몽 카이신을 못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이유가 얘도 마도사랑 똑같더라고요. 문제가 시프트가 안 써지더라. 얘 평타가 이 타인가? 삼 타째 나가는 순간에는 시프트가 씹혀서 안 나가요. 저는 시프트를 정말 극한으로 사용하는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영 점 일 초 때 이제 시프트로 피하려는데 자꾸 이게 씹혀서 계속 죽는 거예요. 그래서 야 미안하다 이거 못하겠다 해가지고 이것뿐만 아니라 정령이 실제로 딜 미터기를 켜보면 딜이 지금 전 직업 중에 딜러 중에선 제일 약하죠. 그래서 얘는 상향이 필요해요. <laughs> 얘는 버프 해줘야 돼요. 딜적으로 상향 필요. 네, 마도성. 얘는 전 영상에서 좀 말하긴 했었죠. 생존 쪽에서 소폭 상향이 필요해요. 딜은 조금 낮아져도 된다고 생각해요. 삼천사백이십 투력에 십이만 아투 마도사가 체력이 이만에 방어가 만 삼천인 게 말이 안 돼요. 뭐 강철보호막 다 찍어서 체력 오천 추가? 이딴 스킬 필요 없으니까 체력 방어 계속 그냥 타 직업만큼 올려주던가 스킬 개편해줘야 돼요. 아니 야, 궁성이 방어가 우리보다 높고 체력이 강철보호막이 상시 유지되는 이만 오천 정도가 나와요. 삼천사백 궁성이. 그냥 궁성만큼만 체력이랑 방어 계속 올려주든가. 아, 이거는 한 대만 죽어요. 뭐 강철보호막 계속 키고 있으면 되냐 하는데 강철보호막 쿨이 일 분이에요. 일 분. 물론 환상이랑 뭐 풀감이 있겠지만. 자, 어쨌든 딜은 조금 너프돼도 이해하는데 생존 면에서 얘 뭔가 손을 좀 봐줘야 돼요. 진짜 생존 면에서 조금 봐줘야 됩니다. 어쨌든 저는 요 정도로 지금 직업 밸런스를 보고 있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이 있다고 하는데 어, 제 예상과 이게 비슷하게 갈지 어떻게 갈지는 이따 저녁 여덟 시에 모든 게 밝혀지겠죠. 감사합니다.